그래서 하나하나 공부를 해볼게요. 이 신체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자세예요. 자세. 자세가 늘 치우치면 고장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통증이 일어나잖아요. 아프다고 통증 혹은 고통. 이 통증이 뭔지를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야 돼요. 통증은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하는 신호예요. 이걸 신호라고 보시라고. 균형이 무너졌다. 혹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내가 지금 뭐 균형이 무너져서 통증이 오는구나. 그러면 허리의 균형이 뭐예요? 자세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 오른손잡이가 늘 오른손을 사용해 보시라고. 그러면 왼팔이 써야 될 기운을 오른팔이 자꾸 가져간다고. 왜? 균형을 잡으려고. 여기서 많이 쓰니까. 그러면 오른팔이 아플 것 같은데 오히려 왼팔이 아파요. 왜? 여기 것을 가져갔잖아요, 이쪽으로. 그래서 제가 군에 있을 때 이렇게 테니스를 오른팔로 쳤는데 아프기는 왼팔이 아프더라고. 그래서 여기 너무 많이 쓰니까 이쪽에 쓸 거를 이렇게 가져가는구나. 왜? 균형을 잡으려고. 그래서 신호가 이렇게 딱 올 때는 얼른 균형이 무너졌구나 했을 때 네 가지 균형을 살펴보시라고. 제일 먼저 자세. 이 자세는 요가를 통해서 여러분들 균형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가를 필수적으로 내가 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특별히 뭐 도를 닦는 분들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아름다운 마무리를 여러분이 하고 싶으면 균형을 꼭 여러분들이 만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치매도 안 걸리고 중풍도 안 걸리고 암도 안 걸리고, 그리고 내가 대소변은 내 힘으로 보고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걸 아름다운 마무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대비가 없는 삶은 어르신으로서의 삶은 아니다. 그냥 나이가 드신 분은 뭐 노인이라 그래요. 자신의 아름다운 마무리까지 못한다면 자녀가 볼 때나 이웃에서 볼 때 어르신이라고 받들기는 어렵다는 거죠. 에이, 뭐 머리를 깎았든 안 깎았든 아무 상관없이. 그래서 자기 자신을 마지막까지 균형을 잡고 잘 지내도록 하는 게 훌륭한 삶이에요. 그래서 먼저 부모가 훌륭한 삶을 사는 걸 보여주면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따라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신체적으로는 자세만 이게 이 몸에 들어가는 음식도 여러분들이 균형을 잘 잡아줘요. 음식의 균형에 우리가 이게 많이 잡수는 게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의 한 60%. 우리 지금 밥 먹는 건 다 탄수화물이죠. 탄수화물. 그 다음에 단백질. 3대 영양소라는데 단백질이 이게 20%, 그 다음에 지방이 20%. 요 정도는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됩니다. 그 중에서 이게 단백질은 이게 식물성 단백질이 있고, 그 다음에 동물성 단백질. 그래서 특히 단백질은 나중에 이게 두뇌 회전하고 하는데 전부 다 연결해서 이렇게 신호 보내는 건 다 단백질이 하는 거거든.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데 채식하시는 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요령은 그냥 여러분 계란이죠, 계란. 계란을 하루에 한 개 정도만 섭취하셔도 동물성 단백질을 무난히 너무 부족하지 않게는 도울 수 있어요. 넉넉하진 않더라도. 최소한 50 넘으면 동물성 단백질을 여러분들이 받쳐줘야 된다. 젊었을 때는 다 잘 잡수야 되는 건 물론이고 골고루. 근데 너무 이제 건강을 염려해 가지고 아이고 내가 몸도 너무 비대하니까 하고 오히려 단백질을 자꾸 안 먹으려고 하는 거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기운이 떨어지는데 기운을 보충 안 하면 혈액순환, 기혈순환이 제대로 안 돼서 여러분들이 받쳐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방도 이렇게 20% 정도 있어야 됩니다. 특히 50 이후에 지방이 부족하게 되면 여러분들, 특히 여성들은 갱년기 지나고 폐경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이 지방 속에서 여러분 잠재되어 있다가 나와서 받쳐주는 거거든. 그래서 50 이후에 여성이 이렇게 아랫배, 똥배라고도 하겠는데 아랫배 지방이 조금 이렇게 받쳐주지 않으면 여성 호르몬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이 적절히 있어야 된다는 것도 여러분 꼭 유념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바짝 마르고 지방이 없는 거는 기운이 부족해서 순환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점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음식 드실 때 꼭꼭 씹어서 이렇게 드시면 소화가 잘 되고 맛있는 이렇게 음식으로 자리 잡아서 지나치게 포식이나 과식을 안 하게 돼. 꼭꼭 씹게 되면 맛있는 단물이 나올 뿐만 아니라 소화가 되어서 들어가니까 포만감이 빨리 와서 과식이나 포식을 안 하도록 도와줍니다. 근데 빨리 섭취하다 보면 포만감이 없으니까 아직도 더 들어오라고 자꾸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과식이나 포식을 하게 돼요. 이 점은 여러분, 그래서 좋은 습관 만들기 중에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을 자녀들에게 습관이 되도록 이렇게 부모가 늘 그렇게 도와주는 게 중요합니다.